자, 38번 합니다. 38번 주제는 현대과학에서는 책이 아닌 논문을 통해서도 과학적 명성과 기여를 인정받을 수 있다가 역시 그래 필자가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아, 바로 정답하고 연결해서 할게요. 초기 단계죠. 그죠? 현대과학의 초기 단계에서 과학자들은 전달했습니다. communicate는 with가 있으면 의사소통, 없으면 전달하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전달을 했죠. 대체적으로 전달을 했는데 책을 출판하는 것에 의해서입니다. 자, 이 modus operandi라고 얘기했는데 요거는 밑에 나와 있죠. 작업 방식, 절차. 이 절차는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이 뉴턴의 이거에서뿐만 아니라 또한 코페르니쿠스의 이것에서도 역시 설명되어 있고 케플러의 요거에도 설명되어 있고 갈릴레오의 이 책에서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with the advent에서 출현과 함께죠. 과학적 periodical은 정기 간행물입니다. 이것의 출현과 함께 바로 이런 거죠. 그죠? 이런 것들과 함께 자, 책들이 점차적으로 yield는 뭐 생산하다도 있지만 양보하다도 있죠. 자리를 양보하고 있습니다. 자, 기술, 학술 잡지겠죠. 그죠? article이 논문이나 뭐 아니면 기사 이런, 네, 그러니까 이제 논문을 담은 글이겠죠. 그죠? 정기 학술지에 이제 그 자리를 양보하고 있습니다. 주요한 형태로서인데 과학적 커뮤니케이션의 형태로죠. 자, 물론 책들은 버려졌죠. 뒤에는 완전히, 아, 버려진 건 아닙니다. 완전히. 다윈의 종의 기원이 보여주는 것처럼이죠. 그죠? 뒤에는 그렇기는 하지만, 그렇기는 해도 결국 가능하게 됐습니다. 뒤에 과학자들이 뒤에 뭐 하는 거냐? 명성을 확립하는 것이 가능하게 됐다. 진주어죠. 앞에 의미상 주어고 그들의 창의적 기여에 대한 명성을 출판하는 것 없이입니다. 하나의 책 길이의 treatment를 출판하는 것 없이라고 얘기했죠. 그죠? 출간물입니다. 여기서는 그들 아이들의 출간물이죠. 5번이 답이니까 연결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혁명적인 생각들이지. 자, earn은 수여동사입니다. A에게 earn A, B 하면 A에게 B를 얻게 해주다입니다. 아인슈타인에게 그의 노벨상을 얻게 해준 혁명적 아이디어, 뒤에 special 특별한 이론에 관한 거죠. 상대성 이론과 그리고 광전 효과에 관한 바로 이런 혁명적 아이디어가 실렸죠. 논문으로 실렸다. appear가 나타나다인데 뭐 신문이나 이런 데는 실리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실렸습니다. 여기도 이제 그 학술 정기 간행물인가 봐요. 그래서 5번 문장 보면 그의 지위는 했습니다. 가장 훌륭한 과학자 중에 한 명으로서죠. all time의 모든 시대 중에. 그래서 이게 달려있거나 의존하지 않는데 한 책의 출판에 의존하는 건 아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38번 문장 현대과학에서는 책이 아닌 논문을 통해서 과학적 명성과 기여를 인정받을 수 있었다가 필자의 주장이 되겠습니다.